지금 여기는 합동참모본부 앞입니다. 오늘 합참은 합동참모회의를 열고 항공모함 관련 소요제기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근데 항공모함은 이미 많은 전문가들이 지적을 했듯이 군 당국의 주장과는 달리 북한 위협에 대비하는 데서도 주변국 위협에 대비하는 데서도 아무런 군사적 효용성이 없는 불필요한 과잉전력입니다. 불필요한 과잉전력 도입은 필히 군비 경쟁으로 이어지고 군비 경쟁은 우리 안보를 도리어 위태롭게 합니다. 그리고 국회에서도 이미 지적이 되었듯이 항공모함을 도입하게 되면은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동원되는 것은 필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공모함 도입하고 항공모함에 탑재하는 전투기 도입에만 8조 원, 그리고 항공모함 전단을 구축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만 30조 원, 40조 원 이상으로 추산이 됩니다. 이런 사업에 국민 혈세를 투입하는 것은 엄청난 예산 낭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합동참모본부는 항공모함 관련 소요제기를 결정할 것이 아니라 항공모함 사업의 중단, 나아가 항공모함 사업의 폐기를 결정해야 합니다.